Redstone 횃불이야.
아, 드려야 되나?
Redstone.
아, 말아야 되나?
TNT 주는 것보단 낫잖아.
Redstone?
어.
Redstone.
Redstone.
여기. Redstone 하나에 발광석 가루 2개입니다.
딴, 딴. 노가다, 딴. 시작하지, 딴. <laughs> 하나에 4개씩 나오는데 왜 2개예요?
4개입니다.
왜요? 왜 갑자기 올랐어요?
알았어요, 2개예요.
귀찮잖아요. 왜 2개예요? 왜 2개예요?
<laughs> 그냥 4개 다 주셔도 돼요.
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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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딴. 내 돈 낭비 딴.
아, 여기요.
2개라면서 4개. Redstone 횃불!
Redstone 달라며요.
Redstone 횃불 달라 했어요, 멍청아.
아, 알았어요.
횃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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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횃불. 횃불은 4개예요?
네, 횃불은 4개예요.
힐치지 마요. 아싸? <laughs> 안 나왔어요. 어디 갔어요, 상점 주인?
저 여긴데요. 아, 저 죽었어요?
왜 죽었어요?
왜요? 저 왜 죽었죠?
그니까 왜 죽었죠?
방금 누구한테 사랑이 당했다고 떴는데.
안 떴어요. 고장났어요, 그거.
아, 정말요?
응.
아, 그래요?
오, 네. 빨리빨리 줘요. Redstone 횃불.
불 켜져 있는 redstone 횃불 드릴까요?
네.
불 꺼져 있는, 켜져 있는 거는 발광석 6개입니다.
켜져 있는. 아씨. 8개도 아니고 왜 하필 6개예요?
<laughs> 2개씩 오르기 때문이죠.
여기 있어요. 에어컨 꺼졌다.
여기요.
여기 있어요.
아, 죄송.
아씨. 아, 죄송해요. 2개예요. <laughs>
2개 더 넣어주시면,
에휴. 2개 더 넣어주라고요?
아니, 넣었으면 된다고요.
딴.
먹을 것도 팔아요.
분위기 딴. 분위기. 나는 배가 고프지 않지. 딴. 어, 뭐야. 딴.
어둡다.
네.
이거 그냥, 뭐지?
난 노래를 부르, 아, 꼈다.
여기 왜, 뭐가 사라진 것 같은데?
네, 내가 설치했어. 뭐가?
내가 해놓은 게 사라졌어요.
뭐가 사라졌어? 안 사라졌어?
이거 원래 있었는데.
그거 있었어? 아니야, 없었어. 난 노래 진짜 없었어! 진짜 없이 있었어요.
이렇게 있어가지고, 여기서 이렇게 하면 보였었어요.
아, 그거였어요?
네.
나 밑에다 붙이면 안 돼, 여기. 여기, 여기. 아, 아이.
하지 마요.
또 안, 아, 또.
아,
다시 바꿔둘게.
딴. 어? 아, 잠시만, 이거 아니었어. 이거, 그리고, 이거, 이거. 이거 맞지?
네네.
<clears throat> 우리 미션 모드예요.
미션 모드요?
내가 미션을 깨는 사람이고 네가 미션을 주는 거예요.
그래요.
그래요. 다른 맵으로.
네.
어휴, <laughs> 새로운 맵.
새로운 걸 만들려면 <clears throat> 블록 런처를 못 만들어가지고 좀 걸립니다.
난 여기서 누구 쓰지? 아, 거의 숲.
그럼 제가 무인도 진짜.
신속. <laughs> 윈도우즈 살아남게 할래요?
아니요?
삭제했죠?
네.
<laughs> 신속, 딴.
제가 그러면 상점을 좀 만들게요.
딴, 따. 안녕, 난 뒤로 걷기 선수. 앞으로 걷기.
놀고 있으세요.
헤헤, 찰칵. 나 혼자 찍으니까 좀 그렇잖아. 이러고 찍을까? <laughs> 이거 괜찮다.
상점을.
없애고, 찰칵. 헤헤. 귀엽잖아. 헤헤. 내가 뭘 만진 거야?
아, 왜 이렇게 렉 걸리지?
안개 사이즈. 딴. 나 또 뭐랑 찍지? 난 뒤로 걷기 선수. 아, 나 저 집 마음에 들어. 헤. 옆으로 걷기. 이거, 이 집, 이 집.
<laughs> 왜 혼잣말?
이 집, 이 집, 이 집. 이 집 마음에 들어. 집하고 같이 찍을 순 없는 건가? 뭔가 모르게 집 문에 들어가는 거 찍고 싶어. 야, 나 이상한 거 봤는데?
응?
나 집 안을 봤어. 집 밖에 있는데.
응? 렉이에요.
아니야, 내가 아니야.
아니에요, 렉이에요.
아닌데? 피아노 소리가 들리는 건.
렉이어야 해요.
아니, 여기. 집 안에가 보였어.
이상한데.
내 몸에서 거품이 나온다. 바디워시!
응?
안 닦았어. 거품. 아, 모가지가 보였어. 사진 어떻게 찍어? 아씨, 사진 찍고 싶어!
스샷.
됐어, 이렇게 찍은 거야. 어때요? 이거.
뭔가 누드 있어.
별로야. 별로야. 난 집하고 내 얼굴을 보여야 돼. 이렇게 하면 내 얼굴만 보이는데. 뒤통수인데, 이거는? 아, 잠시만. 여기, 꽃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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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꽃.
오!